그다음 다섯 번째가 성능 저하 없는 패킷 필터링 기능을 제공하는가 하는데, 이 패킷 필터링을 주로 많이 쓰는 업무는 어떤 때가 있을까요?
처음 말씀드린 그런 방화벽 쪽으로의 패킷을 밀어줄 때도 그 방화벽의 가용성을 위해서 방화벽이 관심 있어 하는 패킷만 방화벽 쪽으로 보내줄 때 이런 필터링 기능을 사용하고.
음, 음, 네. 그러니까 모든 네트워크를 다 방화벽 보내는 게 아니라, 그럼 방화벽이 그러면 더 많이 사야 되겠죠?
그렇죠.
그죠?
그렇죠. 맞습니다.
라이센스를 더 많이 하든지 뭐 이런 식으로.
네, 맞습니다. 만약에 방화벽 두 대를 사용하는 것을 네트워크 장비단에서 필터링을 사용해서 한 대로 줄일 수 있다면 이건 비용적인 또 그런 절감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음, 그렇죠.
네. 여기서 중요한 또 포인트가 필터링 기능은 굉장히 단순한 이제 기능이지 않습니까?
음, 네네.
네트워크 장비에서 필터링은 굉장히 일반적인 기능이고요.
음,
하지만 이런 aggregation 장비 영역에서는 필터링이 가끔 시스템에 부하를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아, 네.
네. 이 간단한 기능, 그리고 보안 시스템의 부하를 줄이기 위해서 이런 기능을 사용했는데 시스템의 부하가 돼서 제 기능을 못한다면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치명적인 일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필터링을 할 때에도 성능 저하 없는 이런 필터링이 제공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음, 네. 음, 네네. 음. 이런 그 필터링을 하는 것은 셋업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나요? 어떤가요?
네트워크 담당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쉽게 쓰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네트워크를 담당하시는 분들이 아니더라도 이런 GUI 기반으로 쉽게 짜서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음, 네.